성부악신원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거룩하신 부처님 정기의 일심청하오니 대자대비 관음보살 도량아강하옵시여 이 불쌍한 생명들을 보살피어 주옵소서. 지금 오공육지 수생중생들이 잡히어서 죽게 된 걸 저희들이 자비행을 닦으면서 방생하여 놀아주니 원하건대 마음 놓고 오래 살다 천수 누린 다음에는 불법 만나 극락왕생 태어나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지난 세월 참된 성품 등지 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이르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업을 삼보존에 올려 빌어 일심참회하옵나니 바라옵건대 귀와 눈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모든 생명 사랑하여 지성으로 보호하고 삼재팔난 만나지 않고 법과 지혜 함께 들어 살아서는 복된 생활 죽어서는 극락왕생하게 되고 이 세상에 다시 일심수행 무량중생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옥고 무생법인 이루어서 성불하게 하사이다. 어공그치 싸움들이내 소원다라니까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 이루어지다. 남관세음보살 마살 나무대세지보살마하살 나무천수보살마하살 나무여유분보살마하살 나무대문보살마하살 나무간자대보살마하살 나무정취보살마하살 나무만월보살마하살 나무수월보살마하살 나무금간이보살마하살 나무십일면보살마하살 나무제대보살마하살 나무분사미타불 나무분사미타불 나무분사미타불.